인스페이스 TV.
안녕하세요. 공장 창고 전문 인스페이스 공간부동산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 지월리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의 신축 제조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월리라 하면 하남 교산에서 제일 가까운 곳이며 경기 광주 IC와도 가장 가까운 곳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입지 좋은 공장 창고이므로 공장 이전을 계획하시는 대표님들 눈여겨봐주세요. 대지 면적은 338평이며 건물은 54평, 60평 두 개 동 구조입니다. 5톤 차량 진출입이 가능한 곳입니다. 두 개동의 행거도어가 마주보고 있어 연동하여 더 넓은 면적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주용도는 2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입니다. 상수도 인입되어 있으며 오폐수 직관으로 연결되어 식품 제조, 공장 등록 가능합니다. 두 동 모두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어 구분하여 사용하시거나 임대를 주셔도 좋습니다. 층고는 7m로 높습니다. 단독마당, 민원 없이 자유로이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신축 건물로 깨끗하며 주변 환경도 매우 쾌적합니다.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입지 또한 훌륭한 경기도 광주의 신축 공장 창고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공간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